게스트가 오고 있는데요. 저도 처음 보는 게스트고 여러분도 처음 보는 게스트입니다. 차가 있어요. 근데 오늘 게스트가 영어도 되게 잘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보니까 약간 부자인 것 같아. 내가 사실 물어보지 않잖아요. 너희 부모님 뭐 하시니 물어보지 않았는데. 뭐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나한테 너 뭐하는 사람이냐고 물어보길래 나는 이제 이렇게 전세계 여행하면서 친구 만난다 그게 내 컨텐츠다 이렇게 하는데 어 나도 되게 그거 하고 싶대 그래서 어막 그러려면 너는 돈이 좀 필요하고 좀 시간이 필요하지 않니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아니야 우리 집 부모님이 좀어 여유가 있어서 나는 바로 시작할 수 있어 아 되게 잘 됐다 그럼 너는 다른 사람보다 더 쉽게 시작을 할수 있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얘가 또 차가 있네? 대리러 온대요 그래서 오늘 너를 차 내가 픽업하고 내가 멋진 장소로 데리고 가줄게 이러더라고 그래서 다시 이런 기회를 내가 네 그래서 어 전화온다 Hi Where are you 닥신? 오케이 오케이 I will go 오케이 okay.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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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Where are you behind <laughs> 어디? 아니 내가 이 많은 사람 중에 어떻게 왜왜 라디오? 레켄츠 플립이지가 어디 있어? 퍼포 보라색에 검정색 바지가 어디 있냐? 여기 사람은 바지가 없 보라색인데. 잠깐만. 아니. please come to here. 스피커폰인데. come to here. 어디서 하이 하고 있냐 나한테? <웃음> <웃음> 아니, 나 진짜 못찾겠어이 사람이 너무 많고 너무 밝아 가지고 잘못찾겠어 I don't know. 이 나나. don't know. You're well on I don't know. 아니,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In front of mosque. I know m o d e You? Leila? Yeah. Leila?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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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거킹 안에 있다고? 네. 킹 안에 누가 있어? 퍼플 앤 블랙이 누가 있어? 어? 저 나온다 a white White car? Do you know that? Yes! So be t e r e w a i o k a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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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하여튼 여기서 기다리랬죠, 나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요. 이 화났나? 아니 갑자기 병원 가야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I'm so sorry I've come this far. 나 이미 멀리 왔어. 뭐야? But I need to go to the hospital urgently. My father has been taken. Was 포스피탈라이즈. 전화 한번 해볼게요. 오, 전화. 아빠 심장에 문제가 생겼다는데? 전화온다. What happened? 아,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Really 아, 괜찮아요. 하지만 제가 밤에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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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좀 걱정되기도 한다, 그렇지? 어? 진우야, 나 진짜 미안해. 그리고 약속할게. 내가 만약에 저녁에 오, 너 만나면 내가 술 살게. 이렇게 연락 왔어. 형 근데 아빠가픈데 갑자기 술을 마셔? 어 꿈꾼 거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자고요. 잠깐만, 존 저는... 오. Hello. Oh no no, don't say sorry. You don't need to say sorry. It's it's okay. I I understand you. no no t h a n k s because your father has some problem hurt right we can't drink because you you have to take care of him so where, where are you now yeah, i'm going to hospital i'm doing uh 아무튼, okay i 우진 그러니까 차 소리가 좀 아닌 거 같겠니 야 과장실 소리인 거 같기도 하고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채팅을 읽어가지고 얘가 계속 이러는 거네. 너희 시청자들이 나를 보고 거짓말쟁이라고 하는 거지. 정말 정말 미안해. 근데 나 거짓말쟁이 아니야. 영상 통화 오케이. 최후 네. <laughs> 일격 한 번만 날리고 이제 끝내자. <laughs> 자 온다. 아 잠깐. 지금 영통 할수 있어 하니까 지금 못해 이러네. 나 지금 못해, 나 지금 교통체증에 걸렸어 너의 시청자들이 나보고 거짓말쟁이라고 하는 거 알아 근데 나는 거짓말쟁이가 아니야 아니 여러분들 얘가, 얘가 하는 말이 뭐냐면 자기 지금 운전하고 있는데 교통체증이 심해서 아, 비디오콜을 할 수가 없대 근데 내가 그랬어 아니 너 운전하면서 내 방송도 봤고 방금 우리 전화까지 했는데 10초도 안 돼? 라고 물어봤거든 아니 근데 여러분 아까 이렇게 어? 아까 아까 이렇게 이렇게 사진이 왔어. 근데 근데 청바지야. 블랙이라면, 그러니까 블랙이라 그랬는데 왜 청바지냐? 자 가보자. 입고 입고 가보자. 어이 아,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이거 타고 지나가면서 예쁜 척은 바로 시라소니 선배님처럼 뛰어 내리면 안 될라나? 오빠 하시면서 선배님이 뛰신 것 같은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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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잠깐만 얘기해. 오데 오데. 땡큐. 저 드레스. 뭐 해요? 응. 인스타그램. 오케이. 오케이. Yeah, i t e 오케이. 바바. good day. 바바. 아, 저기서 타야 되구나. 나 이제 알았네. 저기 정류장이 있네. 시간대가 나와 있나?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Yours? No, it's. 지금 거기 습기 잡고 있는 거 같아요. Hi. w h e Really from Germany? Korea. Hi. Live <laughs> stream <laughs> from Korea. <laughs> Traveling here? Hey. Nice. Came o v e three. 하길 잘 당하는 남자 어떤지 물어보자고요. 이거 한번 타보자. 나 이거 타고 싶었어. 이게 필요합니다. 오, 감는다. 근데 인사 한번 다 받아 줄걸요? 나 인사한다. 일단 애들한테 안녕. 봤죠? <laughs> 안녕. 어? 이거 인가 봐. 어, 나, 나 내려야되는데? 여기가 종점인가봐 이게 끝이야? 음. 우리 카디큐에 가자 그냥 근데 좀 많이 멀어요 근데 그 대신 거기에 있는 젊은 층들 많기는 해 제가 가봤잖아요? 1시간 반, 2시간 걸리고 하이 예, yeah, 예, yeah, sure, sure. Hi. Oh, y o u r s yours. yours. Oh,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Uh, where are you from? Turkey. Turkey. Ah, 아, I'm from Korea. I love you. <laughs> thank you. Have a good day. Bye bye. I'm a shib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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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a s h i b 지금 가는 게 카라쿄이야, 카디쿄이야, 근데 모두 타야 되냐? 아 저기 있네, Thank you so much. Thank you. J I N U. 안녕 이 친구가 되게 물어봤었거든요 길을 이야 배 엄청 크네 2층으로 가야지 오 2층 이런 데였구만

와 안전장치 하나 없다고? 사람들 그냥 이렇게 걸터앉는다고? 이거 여기 여러분 이거 봐봐 이거 보여 하얀색 젤리 핏이와 해파리가 이렇게 많냐? 이형 바지를 너무 올려 입으신 것 같은데? 로봇처럼 걸어가시냐? 저... 휴보 아니 휴보 선배님 아니에요? 거울 치려는 무슨 거울 치려는 야 sure s u 야 본다 t h a n k you o Right? 리 y 봐봐 카메라 튕 Hi <laughs> It so nice. You like it? Yeah, yeah, sure. Hey, ah, are you a YouTuber? Hey, YouTuber? No, I'm a singer. Singer? Yeah. Ah, 가수구나. Do you yeah. have YouTube? Yeah. Of okay. Yeah, that's me. Oh, 아 바로 나오네 이 사람. w h a So nice. Thank so okay, thank you. Good, good luck. 여기 진짜 맛집이에요, 여러분. 나이 피자를 못 잊어가지고 <laughs> 진짜 맛집입니다 손 닦고 먹어야지 고양이 개 만지고 진짜 누가 동물을 <놀람> 사랑하는지 여기서 판가름이 나는 겁니다 전 동물을 사랑하는 동물 애호가입니다 <놀람> 봐봐요 형들 <놀람> 장난 아니네 <laughs> 일본 남자친구 안에 들어갔어. Goodbye, good night. Uh, good. hey. Hi, how e you? Korea. Ah. Hi. Your name? w a s y u r name? Bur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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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u r a Yes. Burak. It's true. Songgyu. Yes. Songgyu. It's true. Oh. Yes. It's true. Oh. Gino. Oh. Gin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Liu No. Min j Give me JS! Oh, really? Yeah. Why? I w t o s a n d s o n g a n o s t o s i n a n t to sing. Are you a singer? <laughs> yes, <her>. a <laughs> n <laughs> 약간 터창정 느낌나네 터키 임창정 선님이 터창정. 아이씨. 지금 이제요 요 기타 치는 거 있죠? 이거는 이제, 어, 성준이 그, 남자친구가. 어, 기타. 그래서 이렇게 친하나 보네. 가수하고 기타리스트랑 사귀고. Mm, yeah, it's amazing. If you want, you can listen tonight. 아, life. 아, 그래서 아까 끼라고 있었구나 If you w a n o h really? Oh. After that, we can go and Let's listen to t group. 아 같이 자기는 자기들이 보여 준대. 아, k o 아, 터키 커피 마시고 나면 찌꺼기로 점을 봐 줘. 오케이? 이런 느낌이 진짜 제가 제일 원하는 느낌이기는 해요. 일단은 가 보자. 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어만사 하다가 한번 속았었잖아요, 여러분 그 친구 여기도 있어요 사진은 똑같아, 근데 이름이 달라 이름이 달라 도영이었던것 같고 근데 내가 전화통화를 분명히 했거든 요 여자였어, 완전 여자였어 이거 엄청 잘하는 여자애였어 목소리도 완전 어려 보였단 말이야 What? Let's just break it, down it to you and me uptown Dancing all around Till the disco ball pops But I have to be me and everyone can see Your anger is misplaced